안녕하세요. 호원의 도시에 있는 꿈의 시골정원 TV입니다. 네, 오늘은 바위솔이 아닌 난엽식물 화초에 대해서 영상을 간단하게 짧게 이렇게 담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저희가 1층에서 2층 올라가는 이렇게 계단이에요. 근데 지금 요 꽃도 목마가렛이라는 꽃이에요. 밖에 화단에 있던 아이인데, 요게 이제 남부지방 같은 게서 그쪽 지역에서는 월동이 가능하지만 여기 강원도 이렇게 추운 지역에서는 월동이 되지 않아서 제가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캐서 화분에 심어서 드렸답니다. 영양제도 듬뿍 올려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물을 줬어요. 요 아이들은 여기서 이렇게 물을 줬어요. 물을 줬고 지금 여기 이렇게 보면은 요 아이는 지금 제가 싹둑 잘랐어요. 들여올 때도 제가 좀 싹둑 잘랐는데 실내라 좀 따뜻하다 보니까 많이 또 이렇게 자랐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도 다 잘라줬어요. 샤프란입니다. 분홍색 샤프란. 요 아이들은 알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잎을 다 잘라줘도 또 다시 봄에 잎이 올라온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좀 이따가 요것도 좀 잘라주려고 그러거든요. 요것도 잘라갖고 들어왔는데 이렇게 다시 또 이렇게 이만큼 올라왔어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은요, 요거 마삭줄 종류예요. 지금 요거는 아이비라는 건데요. 이렇게 지금 요게 원래 이제 실내에서 크면은 색이 이렇게 파랗게 됩니다. 근데 저는 밖에 노지에서 키웠어요. 그래서 노지에서 키워서 이렇게 예쁘게 단풍도 들어줬답니다. 아이비 마삭줄의 아이비 아주 예쁘죠. 예쁜 대신에 지금 잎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초설이라고도 하고요. 오색 마삭줄이라고도 하죠.
근데 이 아이가 분홍, 핑크색, 빨간색, 아이보리색, 파란색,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색깔이 오색 색깔이 난다고 해서 오색 마삭줄이에요. 초설이라고도 우리가 많이, 어, 초설이라고 많이 하죠. 근데 잎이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뒤쪽에도 떨어져 있고 요 앞쪽에도 지금 많이 잎이 떨어져 있죠. 네, 이 뒤에 있는 마삭줄도 이렇게 잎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여기 들여오기 전에 가을에 제가 이렇게 쭉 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줄이라고 그러나 봐요. 늘어지니까 줄처럼 쭉쭉 늘어지니까 화분 이렇게 선반에 올려놨는데도 늘어져서 이렇게 땅까지 내려와서 제가 싹둑싹둑 다 잘라서 들여놨어요. 근데 지금 잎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요 아이들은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잎이 많고 화초 중에 잎이 많이 달려있고 또 가늘고 그런 아이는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여기 실내에 이렇게 들여놓고 보니까 물을 마음껏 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요 받침대에 물을 얼마나 주겠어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잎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으냐. 여기서 이제 물을 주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지금 저면 관수를 하나 하고 있답니다. 제가 여기 저면 관수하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요거는 황금 마삭줄이에요. 노란 거. 근데 요 아이가 지금 잎이 다 떨어졌어요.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기 전에는 이 잎이 지금 다 달려있던 건데 잎이 다 떨어져서 지금 이렇게 하고 물에 둥둥 떠 있죠. 예, 그래서 시간이 되실 때 이렇게 그냥 물 한 모금 이렇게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저면 관수를 해주시면 굉장히 유익이 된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마삭줄이나 또 잎이 많이 달린 거, 화초 중에 이파리가 많이 달렸다든가 또 이렇게 그런 화초들은 이렇게 겨울에 실내에 들였을 때 저면 관수를 해주면 굉장히 유익하답니다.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고 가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